암 환자 500만 명, 당뇨 환자 700만 명, 고혈압 환자 1000만 명, OECD 국가 중 1위인 나라. 이것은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다. 지금과 같이 풍요롭고 의학이 발달하고 병 의원이 지천인 나라에서 어쩌다가 이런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고 있을까? 이건 6.25 전쟁보다 더 참혹한 현실이다. 암이나 당뇨나 고혈압이나 이 질환들은 공통점이 딱 하나가 있다. 모든 암은 설탕은 많이 먹고 소금은 적게 먹어서 몸이 썩는 질환이고, 당뇨는 인슐린이 부족해서 많은 당분을 다 중화시키지 못해서 신장이 망가지는 질환이고, 고혈압은 혈관에 당분과 지방이 많아서 혈액이 끈끈하고 탁해져서 혈액순환이 원만하지 못해서 혈압이 높아지는 질환이다. 이 세 가지 질환만 보더라도 과잉 섭취된 당분이 문제가 되는 것이다. 그런데 이 당분을 신장에서 인슐린으로 중화를 시켜서 제때제때 소변으로 배출을 시켜야 하는데 인슐린 공급을 제대로 못 받다 보니 신장이 무리를 해서 망가지면 그것이 바로 신부전증이다. 그런데 이 인슐린을 생산하는 기관은 췌장이다. 췌장에서도 인슐린을 생산하려면 주원료인 소금이 있어야 하는데 지나친 저염식으로 소금이 턱없이 부족하니 충분한 인슐린을 생산할 수가 없는 것이다. 현실이 이러한데도 소금의 중요성을 모르고 혈압을 높인다는 엉터리 연구 발표로 무조건 저염식을 강요하다 보니 암이나 당뇨나 고혈압 같은 큰 질환들이 줄어들기는 고사하고 오히려 병명도 모르는 희귀한 질환들까지 걷잡을 수 없이 증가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방관만 하고 있을 것인가? 이제는 정부가 질병과의 전쟁을 선포해야 한다. 더욱 안타까운 일은 당 수치가 200, 300으로 올라가는데도 의사들은 소금을 못 먹게 하는 것이다. 이것은 배가 고파서 죽어가는 사람한테 밥은 몸에 해로우니 먹지 말라는 것과 똑같은 이치다. 어떻게 이런 황당한 사건이 일어날 수 있을까? 이것은 소금의 역할에 대해서 너무 무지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중요한 소금의 역할에 대해서는 왜 안 가르치는 걸까? 나는 인체와 소금에 대한 연구를 하던 중 엄청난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다. 각종 암, 심장마비, 패혈증, 백혈병, 간경화, 심부전증, 혈관질환, 모든 염증 등등. 이러한 크고 작은 질병으로 죽거나 고생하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저염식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여러분도 관심을 가지고 잘 관찰해 보시면 제 의견에 동감하시리라 믿는다. 사람이나 동물은 소금으로 절여야지 설탕으로 절이면 부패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다. 그래서 소금을 못 먹는 동물들은 설탕을 안 먹기 때문에 체내 염도가 0.4%밖에 안 되어도 암이나 당뇨 같은 질병이 없어서 의사나 약이 없어도 수십 년을 살 수 있는 것이다.
그런데 인간은 설탕을 먹기 때문에 당분을 중화시키려면 훨씬 더 많은 소금을 먹어야 하는 것이다. 오히려 동물들만큼도 안 먹고 체내 염도가 0.2%에서 0.3%밖에 안 되니 암이나 당뇨나 패혈증 같은 큰 질환이 발생하는 것이다. 피도, 침도, 눈물도, 땀도, 소변도, 대변도, 소화액도, 생리수도, 양수도, 뇌척수액도, 림프액도, 인슐린도 우리 몸의 모든 액체는 다 소금물이다. 그런데 이것들이 맹물이라면 어떻게 되겠는가? 소위 저염식 기준치라는 천일염 6g이면 물 600ml를 0.9%를 만들 수 있는 양이다. 일일 사용량 2500ml 중에 600ml만 쓸 수 있고 1900ml는 쓰레기라는 소리다. 물이 들어올 때는 맹물로 들어왔지만 나갈 때는 소금의 도움 없이는 단 한 방울도 맹물로는 못 나간다. 그래서 소변이고 땀이고 눈물이고 침이고 생리수고 다 짠 것이다. 그래서 저염식 하는 사람은 물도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것이다. 옛날에는 너무 못 먹어서 병들고 단명했다. 그러나 지금은 못 먹어서 병이 나는 사람은 1000명에 한 명이 있을까 말까 한 세상의 그 많은 병원들마다 환자들로 초만원을 이루고 있는데 이 환자들 70%는 염분 부족에 의한 환자들이라고 생각한다. 당뇨의 천적은 소금이다. 인간이 설탕을 발명한 것이 최고의 실수다. 바다 거북이는 사람보다 소금을 더 많이 먹고 설탕을 안 먹기 때문에 300년까지 살 수 있는 것이다. 사람은 하루에 2500ml 이상의 물을 먹어야 하고 소금은 반드시 80여 가지 미네랄이 살아있는 천일염으로 25g 이상을 먹어야 체내 염도 0.9%를 유지할 수 있다. 실제로 세계 최장수 국가인 독일인들은 하루에 25g 이상의 소금을 먹는다고 한다. 영유아들은 80%가 물이고 염도가 1.6%나 되기 때문에 체온이 37도에서 37.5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다. 사람이 늙는다는 것은 염분과 수분이 점점 줄어들면서 체온은 떨어지고 내 몸에서 필요한 염수를 만들지 못해서 늙고 죽고 하는 것이다. 소금은 소화작용, 해독작용, 소염작용, 염장작용, 발열작용, 중화작용, 심장박동작용, 삼투압작용, 노폐물 제거작용 등을 하는 물질이다. 이것은 소금만이 할 수 있는 특권이다. 염분 부족은 만병의 근원이다. 소금 안 먹어 죽은 사람은 있어도 소금 먹고 죽은 사람은 없다.